안녕하세요, 더메이션입니다. 오늘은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일 점 삼 버전 업데이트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 드디어 이번 베타 버전에서는 소문만 무성하던 바로 그 맵이 추가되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부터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글로벌 버전 삼 주년을 기념해서 입장 배경이 변경되었습니다. 두 번째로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이 기다리시던 새로운 신규 맵 카라킨이 추가되었습니다. 카라킨에 관련된 자세한 소식은 다음 영상에서 더욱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로 팀 데스매치에 새로운 맵이 추가되었습니다. 이번에 공개된 새로운 맵의 이름은 코드 C입니다. 이번에 공개된 새로운 신규 맵은 기존 팀 데스매치 맵 크기에 비해서 작습니다. 전체적인 플레이 방식은 기존 팀 데스매치와 똑같습니다. 중간에는 헬리콥터가 존재하지만 직접 움직일 순 없습니다. 이번 새로운 신규 맵은 저격수에게 특화된 맵입니다. 레드팀과 블루팀에 저격수를 위한 공간이 존재합니다. 중간에 있는 헬리콥터 위에 올라가서 전투를 할 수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번 신규 맵 출시에 맞춰서 새로운 업적들이 추가되었습니다. 현재까지 알아본 베타 버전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추가적으로 제가 더 발견하는 대로 빠르게 영상으로 제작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부터 라이브 방송은 트위치를 통해서 진행하려고 하니까요. 트위치에서 더메이션을 검색하셔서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더메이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